아, 안녕하세요.
나는 용띠, 유희재, 애청이의 친구, 애청이들 모으는 걸 좋아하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친구.
완전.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근데 저희가 오늘 진행할 게 반말 컨셉이라서 반말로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 그럼요. 네.
아, 그래. 이제야.
어, 어, 반갑다, 친구야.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할게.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무더운 여름날에 있었던 이야기야.
이천이십오 년? 혹시 이것만 들어도
생각나는 게 있어?
어, 뭔가 알 것 같아.
그거 되게 유명한 얘기 아니야?
맞아. 한때 신림 일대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이야기지.
아,
그래서 알만한 사람들은
얼핏 다 알고 있어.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줄게.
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어느 더운 여름날이었어.
고애청 씨는 평상시처럼 일요일 어딘가에 가고 있었대. 혹시 너는 매주 일요일에 가는 곳이 있어?
나? 난 매주 보드게임 하러 가는데?
나? 나는 교회 가지.
아, 아, 실은 교회에 가.
오! 이 고애청 씨도 사실 너처럼 교회 가고 있던 길이었어.
아, 애청씨도 성도님이셨구나.
맞아.
근데 교회 출석은 하지만 마음은 딴 데 있었던 사람이었지. 그래서 찬양 시간에도 앉아만 있었고 기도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입을 꾹 닫고 있었어.
아, 애청이도 선데이 크리스찬이구나.
맞아. 그런데 아까 이야기한 칠월 여름날부터 애청 씨 눈에 어떤 단어가 자꾸 보이기 시작했대.
에스엔에스에도 길거리 광고에도 묘하게 이 단어가 눈에 띄었어.
그 단어는 이 종이에 써 있어.
여기에 적혀 있어. 한번 봐볼래?
응? 이게 뭐지?
지야, 똑바로 봐보지.
GOAT? 고트? 염소?
근데 점이 있네?
혹시 이 고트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어?
이거 그 유명한 말이잖아. 그 페이커나 메시같이 유명한 선수들에게.
붙이는 수식어.
맞아. Greatest of all time.
한 부분의 최고 정점을 찍은 사람에게 붙이는 수식어지.
이게 왜 자꾸 눈에 띄고 마음에 남을까라고 생각하던 어느 날 그 이유를 애청 씨는 알게 됐어.
아, 그때 그 교회 가던 길에?
맞아. 교회 예배 광고 중에 이 고트를 본 거지. 근데 다른 점이 있는데
혹시 한번 다시 그 종이를 봐볼래?
어? 그러네?
어, 여기 뒤에 G 뒤에 점이 없어.
그 점이 없는 이유는
나중에 설명해 줄게.
고트는 애청 씨가 다니는 교회 청년부 수련회 주제였던 거야.
애청 씨는 그 단어가 자꾸 눈에 보이는 이유가 있겠구나 싶어 수련회에 참석해 보기로 했어.
그때 뭔가 확 와닿은 거구나.
엄청난 결심이었네.
그렇게 떠난 팔월 십오일 수련회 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 했지만
그날 애청 씨의 인생을 뒤바꾼 사건이 발생했어.
뭐야? 정말? 무슨 일이야?
사실 애청 씨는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지? 나는 왜 교회를 다니지만 달라지는 것이 없지?
하나님은 정말 나와 함께 하실까? 와 같은 질문을 가지고 살았어.
그만.
나도 그런 고민 했었는데
한 번쯤은 그런 고민 다 해봤을 거야.
그런데 그 질문의 답을
그날 알게 된 거야.
하나님은 늘 애청 씨와 함께 있고 이 마음을 알아주길 기다리고 계셨던 거야.
와,
그걸 깨닫게 된 거야?
정말 감동적이다.
애청 씨는 하나님의 마음을 안 뒤에 결단했어.
이제는 진짜 하나님을 향해 걸어가겠다고.
나도 같이 걸어갈까?
아까 말한 고트에 점이 없었던 거 기억해?
아, 맞아. 아까 그 점.
이 지오에이티의 진정한 뜻은 바로 에셀나무 청년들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자.
고 에스엘트리였기 때문이야.
삶의 방향을 잃었던 애청 씨에게는
정말 중요한 수련이었네. 나도 가고 싶어.
주님의 사랑을 깨달은 애청 씨는 여전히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
하지만 이제는 다르지.
하나님을 향한 삶이라는 기준이 생겼거든.
매일 흔들려도 방향은 바뀌지 않는 그런 삶으로 말이야.
그 달라진 애청 씨의 모습을 한번 볼래?
와, 애청씨 정말 달라지셨다. 와우.
진짜 잘 됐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혹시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천이십오 년 여름의 애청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어, 있지.
이십오 년 지오에이티 수련회.
꼭 참여하라고 말해주고 싶어.
그렇다면 우리 그 이십오 년에 있는
청년들에게 그 말을 같이 전해볼까?
이 이야기를 들은 거기 애청씨.
고트 에셀나무 청년부 수련회 함께해요!
롯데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